자, 안녕하세요. 빅헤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대망의 빅헤드 리그 0회, 0회차 빅헤드 리그, 네, 오버워치 빅헤드 리그 첫 번째 도전, 바로 0회차 좀 시험하는 성격으로 진행할 예정인데요. 자, 오늘 바로 그 대망의 빅헤드 리그를 열게 되었습니다. 와! 와! 빨리 내가 채팅 쳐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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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근데 다만 문제가 있는 게, 문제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로 아직 관전 시스템이 좋지가 않아요. 오버워치에 그렇게 훌륭한 관전 시스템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해설이 혼자입니다 지금. 심지어 옵저버조차 없어요. 제가 화면 다 돌리고 제가 해설도 하고 제가 캐스터도 해야 돼요. 그래서 평소 예전 레식리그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그런 퀄리티가 나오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네요. 자, 첫 번째 일단 대진표와 경기 룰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봐. 자, 어려운 거 말고 그냥 메모장 쓸게요. 메모장 좋죠? 그쵸? 자, 갑니다. 자, 대회 진행 방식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6명으로 짜여진 팀, 오버워치니까 6명이 당연하죠. 6명에서 예비 2명까지 해서 총 8명이서 경기를 치를 수 있습니다. 자, 사용자 설정 모드에서 모든 건 다 기본 세팅으로 하고요. 랜덤으로 쟁탈전을 제외한 점령전 또는 호위 미션에서 하나를 고릅니다. 자, 점령전 <laughs> 이거 뭐야, 부금 왜 갑자기 쳐져. 뭐 대충 들으세요. 자, 점령전 또는 호위 미션에서 미션 하나를 골라서 공과 수를 바꿔가면서 한 번씩 진행합니다. 그리고 팀장들의 동의하에 공수 순서를 선택할 수 있어요. 합의가 안 될 경우 랜덤으로 뽑습니다. 다만 공수 두 번이니까 서로 1점씩 동점의 상황이 나온다면 추가로 쟁탈전 중에 무작위를 하나 선택해서 경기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의 경우 5판을 치르게 됩니다. 공수, 공수, 쟁탈전 이렇게 총 5판을 치르게 될 거예요. 그러나 그 전에 먼저 3판을 이기면은 5판 3선승으로 끝나게 되겠죠. 경기는 토너먼트로 진행되고요. 이게 바로 대진표인데 이게 잘 안 보이니까 확대를 해드릴게요. 저기 뭐야, 이거 제작은 토끼님이 해주셨는데 확대 기능을 안 넣었어요. <laughs> 자, 첫 번째로 큐클랜과 히오스에서 넘어왔습니다. 히오스에서 넘어왔습니다. 이벤트 팀으로서 저와 평소에 게임 많이 하시는 제닉스님이나 토끼님 그런 멤버분들이 들어가 있는 팀이에요. 세 번째는 준영이와 이름이 뭐였죠? 준영이와 색시들. 준영이와 색시들. 진짜 여자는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병역 특례, 아마 팀장님이 병역 특례거나 뭐 그런 게 있겠죠. 그리고 팀 진박 대 TW 오버타임, 오버타임 맞나요? 잠깐만. 죄송해요. 제가 좀 이게 좀 많이 미숙합니다. 혼자서 다 하려니까 뒤지더라고, 이게. 어딨냐? TW 몇 번째로 넣으셨지? 아, TW 오버티, 오버타임 맞아요. 오버타임. 예, 평소에 가끔 방송에서 뵐 수 있었던 오펜선스님이 들어가 있는 팀이죠. 그 다음에 명세님이 나가신다. 그 다음 폭시클랜 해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길어질 것 같진 않아요. 한 판에 한 평균 30분 정도 잡고 있으니까 한 판, 두 판, 세 판, 네 판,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판 해가지고 한 4시간이면 끝나지 않을까. 4시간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TW가 타이완인 줄 저도 <laughs> 그런 줄. 자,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저기 지금 여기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유뚱님네 팀이죠. 유뚱님네 팀. 큐클랜 대 히오스에서 넘어왔습니다. 이 두 팀의 경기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늘가릿 시청자분들 모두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럼 가볼까요? 가볼까요? 참고로 관전이 굉장히 미숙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참고로 가장 중요하게 설명 안 했네요. 우승 상금은 1등 6만원, 2등 3만원, 그 다음 MVP는 BHC 뿌링클 치즈가 아니라 뿌링클 치킨이랑 콜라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 9만원 다, 6만원, 3만원 그거 다 제 사비예요, 사비. <laughs> 내 돈이야. 자, 일단 양측 팀 분들께 여쭤볼게요. 자, 유뚱님, 탈주토끼님. 아, 일단 맵부터 랜덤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맵부터 랜덤으로 돌릴게요. 자, 지금 숫자를 뽑을 건데 1번부터 9번 사이에서 나올 거예요. 1번 아누비스 신전, 2번 왕의 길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자, 갑니다. 자, 뽑습니다. 아, 이번에 시청자 상품 없냐고요? 제가 돈이 없어서 <laughs> 이번에는 좀 넘어갈게요. 갑니다. 아, 잠깐만, 다시 눌러야 되거든요. 갑니다. 고! 자, 2번 나왔습니다. 2번, 2번. 자, 2번 어디냐? 왕의 길 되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길. 왕의 길. 상당히 인기가 많은 맵이죠. 옆길도 많고, 지형지물도 많고, 호위 미션과 점령 미션이 적절히 잘 혼합돼 있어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맵이요. 자, 왕의 길로 진행을 하는데, 자, 공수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길로 떠납니다. 자, 왕의 길 나왔습니다. 공수 원하시는 곳 있으시면 먼저 말씀해 주세요. 왕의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길로. 이거 모두 끄고요. 왕의 길만 킨 다음에 쭉 내려서 살짝 확인하는 척하고 저장. 유뚱님네 저기 Q clan은 공격을 원했고요. 오케이, 공격 서로 잘 이제 합의하에 그럼 유뚱님네가 먼저 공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제가 바꿔야 돼요. 이거 귀찮아 뒤지. 예, 귀찮아 뒤짐 이거. 자, 왜 뭐냐 이게 무슨 하노이의 탑이냐? 이거 씨. 야, 하노이 탑이냐? 하노이 탑 뭐냐 이게. 아, 그리고 참고로 대회 중에 리퍼 버그나 루시우 두 번 밀치기 등 버그가 적발 시 패배. 오케이. 난 겐지 슈퍼점프는 허용합니다. 아, 모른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자, <laughs> 그런 거 있음. 알면 안 좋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 갑니다. 아우, 야, 이거 좀 긴장되네요. 좀, 그죠? 혼자 해설하려니까. 아, 키리가 원래 같이 하기로 했는데. 자, 공수 잘 들어왔나요? 공수 잘 들어왔나요? 네, 오케이. 방풀은 삼가해주세요. 굉장히 커다란 대회가 아니고 즐기는 마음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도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케이, 즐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게임. 즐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게임. 자, 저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죠? 맞나? 잘 나오나? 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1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제니스 선수는 트레이서, 일단 수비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퍼가 메인 딜러 역할을 맡고 있는 것 같죠? 탈출토끼님이 라인하르트로 메인 탱커 역할, 트레이서로 제니스님이 특공 역할, 그 다음에 자리아로 서브 탱커, 이거 이름이 뭐였죠? 메르시로 힐러, 그리고 스나이퍼의 박정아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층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로드호그를 꺼냈어요. 여기 공격, 왕의 길 공격 지점에서 로드호그가 자주 나오는 픽은 아닌데 로드호그가 먼저 나왔네요. 로드호그가 서브 탱커 같고요. 메인 탱커로 라인하르트, 그 다음에 과연 이 맥크리가 어떻게 사용될지 모르겠네요. 딜러로 맥크리, 메르시, 그 다음 정크랫, 그리고 솔저가 메인 딜러로 들어왔습니다. 채팅창에 블루팀 선수가 안 보여? 아, 그러네요. 잠깐만. 자, 시작했습니다. 경기. 제가 멍 때리는 동안 시작했는데요. 자, 관전 시스템이 굉장히 어색할 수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상당히 진영을 잘 갖추고 들어오네요. 공격팀이 지금. 팀 Q clan이죠. 그렇죠? 팀 Q. 자, 트레이서는 혼자서 당당하게 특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리아가 궁극기 게이지를 채우기 위해서 좀 공격적으로 앞으로 나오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잘 나와요, 화면? 그렇죠? 경기 중에 캐릭터 교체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서로 이 문턱을 사이에 두고서 굉장히 치열하게 접전을 펼치고 있어요. 보통 이럴 때 공격팀에서 옆으로 해서 옆쪽 길로 돌아오거나 하는데, 이 말씀드리는 순간 라인하르트끼리 돌진을 시작했습니다. 아, 자, 아쉽게도 공격팀 라인하르트가 승리했고요. 아무래도 적팀 진영으로 들어가는 만큼 공격팀에 있는 라인하르트가 유리할 수밖에 없죠. 자, 수비 측 지금 라인하르트 빠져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라인하르트 공격팀에 쭉쭉 밀고 들어오고요. 자, 리퍼 숨어서 라인하르트 처치 실패! 아, 로드호그를 이걸 위해서 골랐습니다. 로드호그가 적절하게 라인하르트가 물리지 않도록 잘 도와줬어요. 말씀드리는 건 라인하르트 복귀했고요. 점령 들어갔습니다, 공격팀. 그러나 아쉽게도 잘리고 맙니다. 메인 탱커에 비해 다른 팀원들이 너무 뒤쪽에 있었죠. 네, 옆에 퍼센트가 궁극기 수치고요. V자 표시가 궁극기 게이지입니다. 자, 지금 자리아가 궁극기가 나왔습니다. 자리아와 라인하르트 궁극기가, 라인하르트 대 트레이서 궁극기가 수비팀에 나온 만큼 큰 한방, 자, 들어갑니다. 붙였습니다. 터졌습니다. 자, 한 번에 3명이 금방 밀렸습니다. 하지만 왕의 길인 만큼 공격팀이 금방 다시 올 수 있다는 점. 오히려 공격 측에서는 이게 좋게 다가올 수도 있어요. 공격팀의 궁극기가 대부분 살아있기 때문에 까짓거 한번 죽고 다시 와서 밀면 되는 거거든요.
부활 준비를
그쵸? 자, 역시 하이라이트 제조기 자리아가 큰 힘 했고요. 자, 다시 들어갑니다. 돌진 실패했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최대한 수비 중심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수비 쪽이 진영을 보기에 좀 더 좋기 때문에 수비 측 중심으로 보여드릴 거를 미리 알려드립니다.
저기야 저기 트레이서 다운했고요. 특공 가다가 옆으로 맥크리 돌아옵니다. 옆으로 맥크리 돌았어요. 자, 내려가나요? 아, 자리야 공격이 잘렸습니다. 자리야 유탄이 이게 자리야가 빛나기 시작하면은 공격력이 어마무시하거든요. 딜러 체력으로는 버티기가 쉽지 않... 오! 라인하르트 들어왔어요? 오, 탈주토끼 선수 굉장히 공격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적팀 탱커 라인도 다 들어왔는데 공격팀 탱커 라인도. 자, 메이 깊게 들어와서 아, 시간 끌어보지만 죽었습니다. 한 번도 못 잡았지만. 자, 들어왔습니다. 자, 와, 자리야 방벽 타이밍으로 완벽히 지켰어요, 방금.
일어나세요.
자리야 방벽이 1회에 한해서는 데미지를 무조건 방어해주기 때문에 완벽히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자, 모두 발사했지만 방벽에 메이 급속 냉각. 자, 버텼으나 공격팀 화력이 좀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잘 막고 있어요, 수비팀. 자, 방벽으로 이 문턱을 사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제 생각에는 공격팀이 여기서 정면 대결을 선택할 게 아니라 특공 캐릭을 골라서 캐릭터 체인지를 통해서 옆으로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정직한 싸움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탈주토 게임 들어갔죠? 라인하르트, 상대 라인하르트 잘라냈습니다. 라인하르트가 몸이 크기 때문에 서로 훅훅 보낼 수 있죠, 돌진을. 자, 폭탄 타이어 스나이퍼 박정화님이 바로 끊어주는 모습 좋았습니다. 굉장히 스나이퍼 잘해주고 있어요. 자, 1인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봤죠? 봤죠? 리퍼 위치 봤죠?
마침 필요했어.
자, 리퍼 돌았습니다. 리퍼 돌았습니다. 리퍼 돌았습니다. 리퍼 돌았습니다. 스나이퍼 자르기. 뒤에 스나이퍼 있는데 빠졌네요. 빠졌네요. 스나이퍼 빠졌네요. 자, 리퍼 돌기 시작했습니다. 자, 과연 리퍼가 대박을 칠 수 있을 것인가? 리퍼 위치 들켰어요! 리퍼 위치 들켰습니다. 자, 리퍼 다운! 네.
영웅이여,
타이밍은 좋았으나 이미 들켰네요. 자, 자리야 제다이가 됐어요. 러시안 제다이가 되었습니다. 어느새 5초밖에 안 남았고요. 오버타임으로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전원 처치 나왔습니다. 전원 처치. 자, 이렇게 첫 경기는 수비팀 히오스에서 넘어왔습니다. 고급 레스토랑 팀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이분들이 제가 어제 사실 사전에 라인하르트 최고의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하르트 잡았을 때가 아닌가 예상해 보는데요. 맞죠? 라인하르트 돌진으로 잡고, 자, 메르시 잡고 찍어서 라인하르트 다시 확인 사살까지.
영웅이여, 일어나.
자, 레스토랑스 분들이 저 팀이 제가 사전에 인터뷰를 했는데 굉장히 자신감을 안 비쳤거든요.
받는 건 기분 좋아.
막 우리가 질 거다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많이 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승리했네요. 자, 다음 경기 공수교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대 0으로 레스토랑스 팀이 승리하고 있고 이기고 있고요. 그쵸? 저도 솔직히 이길 줄 몰랐어요. 자, 혼자 말하려니까 힘드네요. 아, 그리고 유튜브 매니저분들은 특히 정리 팍팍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선수에 대한 비난이나 욕설 이런 거 팍팍 차단해주세요. 팍팍. 알죠? 팍팍 차단해주세요. 아, 대중 채팅 금지시키자고? 아니요, 그거는 금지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게임에 임하는 게 빅헤드 리그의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유쾌하게 게임이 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아요? <laughs> 아, 유쾌하게 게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해설 잘하는데 진행이 너무 빠른 게 게임 속도가 너무 빨라요. 자, 이번에는 공수가 바뀌었죠. 수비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비팀 파라가 나왔어요. 파라가, 아, 공격팀이네요. 수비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팀 두 명은 안 고르고 있어요. 라인하르트가 메인 탱커, 메인 힐러로서 루시우가 나왔네요. 개인적으로 점령전에서 루시우는 독이 될 수도 득이 될 수도 있는데 같은 팀이 단단하게 잘 버텨준다면 지속적인 힐러로 오래 버틸 수 있지만 상대방 궁극기에 한 번에 녹아버려서 메르시의 부활이라는 커다란 메리트를 못 사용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걸 위해 메르시까지 나왔네요. 메르시, 서브 힐러로 메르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솔저가 메인 딜러, 리퍼가 메인 딜러, 디바가 서브 탱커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공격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가 공격팀의 메인 딜러로 나온 모습이에요. 파라 그리고 메르시, 종투장님은 메르시, 그 다음에 여전히 박정환님의 위도우메이커, 굉장히 날카로운 사격을 보여줬죠 전판에. 그 다음에 메인 힐러로 또 루시우가 나왔네요. 그리고 메인 딜러 리퍼, 라인하르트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번에 맥크리의 너프 이후 맥크리가 메인 딜러로 모습을 잘 안 보여주고 있네요. 확실히 맥크리의 빈자리를 리퍼가 채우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전설의 파르시 조합 시작됐어요. 자, 파라와 메르시가 날아가지고 깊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한 공격력을 자랑하거든요, 이럴 경우. 자, 공격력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파르시랬어요, 파르시. 상대팀 입장에선 지옥이거든요. 점령전에서 파르시가 나오면은 점령전의 특성상 뭉쳐있을 수밖에 없는데, 어우, 메르시의 버프를 받은 파라의 공격력은 버틸 재간이 없어요. 힐을 받더라도. 자, 순식간에 녹아내리고 있어요. 파라 선수 벌써 폭주 나왔고요. 궁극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궁극기 정의 방벽 뚫었고요. 하지만 죽진 않았습니다. 잡았고 메르시까지. 아, 이거 하이라이트 각인가요 벌써?
벌써 하이라이트 각인가요? 자, 디바 선수 방산비리 결정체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체력이 내려가고 있어요. 키스를 먹어서 버텨보지만 아무래도 파라의 화력에 상대하기에는 굉장히 약한 모습이죠. 자, 어느새 첫 번째 화물 운송이 시작되면서 리스폰 지역이 굉장히 멀어졌어요. 이럴 경우 이 지역에서 전투는 수비팀이 굉장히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자, 벌써 정의가 나왔어요. 이분 뭐 핵 쓰시나요? 계속 쓰시네요. 뭐야, 버그 걸렸네요. 자, 들어갑니다. 탈출토끼 선수. 자, 잠수님 멤버 30개 감사합니다. 자, 어디가 공격팀이고 어디가 수비팀인지 구분을 못하겠어요. 공격팀이 아주 매섭게 들어옵니다. 화물은 밀고 있나요? 화물은 밀고 있나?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물 혼자 밀고 있어요. 리더 선수 혼자 화물 밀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평화롭죠? 그에 비해 앞에는 그냥 아비규환 그 자체입니다. 파라의 미세 아이디 미친듯이 날라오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 혼자 화물 미는 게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좋은 전법이에요. 자, 파라 다운했습니다. 굉장히 큰 기회예요, 수비팀한테. 자, 이제 가서 비벼서 막아야죠, 수비팀. 수비팀 가서 비벼야 됩니다. 자, 하지만 화물 체크포인트에 도달했습니다. 자, <laughs> 굉장히 디바가 안타까워요, 지금. 돌진! 라인하르트 날라갔고요. 죽지는 않습니다. 자, 역으로 역공! 잡나요? 잡았습니다. 자, 정의까지, 죽음의 꽃까지 계속 터져나가요. 디바도 자폭을 사용했지만 바로 녹아 사라졌습니다. 자, 정화 선수 상대방 지뢰 파괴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아, 정화 선수가 아니죠. 정화 선수의 지뢰를 파괴해주는 모습. 자, 목이 슬슬 나가려고 하네요. 자, 지뢰 밟은 거 확인했고요. 자, 이럴 때는 화력으로 방패를 녹여야죠, 일단. 그 수밖에 없습니다. 자, 화력으로 방패를 녹이거나 뒤쪽에 누군가 깊숙이 들어가서 적팀을 밀어내거나 해야 됩니다. 자, 디바 체력으로 버티기 쉽지 않을 텐데요. 디바 위도우메이커 마킹. 자, 비상탈출 마킹 계속 하나요? 하지만 리퍼한테 끊깁니다. 예, 지금 파라가 제닉스님이죠. 자, 망치 나가십니다. 방패로 막았고요. 자, 라인하르트 죽자마자 비트의 몸을 맡겨라. 하지만 부활이 아닌데. 알턴. 아, 이게 잠깐만요. 조작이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자, 조금 보기 어려운 점 양해 좀 부탁드려요. 저도 보기 어렵거든요, 지금. 자, 디바 선수 생각보다 잘해주고 있어요, 굉장히.
자, 디바 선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공격을 잘해주고 공격력이 DPS가 높게 나오고 있어요, 현재. 자, 파라랑 메르시. 아, 디바가 파라랑 메르시를 전담 마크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파라나 메르시 혼자 있는 게 아니라 같이 있기에 화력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위도우메이커 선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엔. 하지만 위도우메이커 대 위도우메이커 지금 현재 교전 중이고요. 자, 박정아 선수 공격팀이 끊어냈습니다. 수비팀의 위도우메이커. 죽어라 죽어라 터집니다. 자, 화물 밀렸고요. 죽음의 꽃 때문에 화물 들어가 1.36m 남았습니다. 1.36m 들어갔습니다. 아, 이렇게 2대0으로 히오스에서 넘어왔습니다. 고급 레스토랑 팀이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 굉장한데요, 생각보다. 자, 이거 초반부에 그 장면이 나올 것 같네요. 자, 나옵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정의가 라인하르트 끊고요. 메르시까지 깔끔하게 끊어주는 모습. 공격팀의 파르시가 굉장히 유효했어요. 원래대로라면 파르시가 상대팀 위도우메이커한테 따이거나 견제를 심하게 받아서 큰 힘을 못 쓰는데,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위도우메이커를 위도우메이커가 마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게 굉장히 강했고요. 위도우메이커의 너프가 큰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위도우메이커 너프로 풀 차지 데미지가 120으로 줄어들면서 파라나 메르시를 매우 손쉽게 따지는 못하는, 견제하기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이렇게 1경기는 어딨냐 이거. 1경기는 히오스에서 넘어왔습니다. 팀을 우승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녹화 좀 끊을게요.